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장기표 대표를 모시고 현안에 대해서 말씀을 듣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선 장 대표께서는 그 국회의원 특권 폐지 운동을 오래전부터 선구자적 운동으로 전개했고 저도 거기에 작은 힘을 보태고 있는데 <laughs>
예, 우리 고문님 아닙니까? <laughs> 상임 고문이신데.
그 특권 폐지 운동의 그 현재까지 진척과 4월 10일 총선거를 앞두고 특권 폐지당 운동 창당 발기 준비를 하고 계시고 있는데 그 전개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시청자들에게 얘기해.
예. 예. 그 시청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는 이 국회의원을 포함한 고위공직자들의 특권이 폐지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고위공직자 중에는 이 법관, 또 검찰도 있고 또 행정부 고위직도 있지만 국회의원의 특권이 폐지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국회의원의 특권이 폐지되면 다른 공직자들의 특권도 폐지될 수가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은 국정감사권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국회의원 특권 폐지를 중요 내용으로 하는 특권 폐지 운동을 작년 4월 달부터 전개해 왔는데 국민의 많은 호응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저희가 국회의장, 각 당 대표, 국회의원들에게 몇 차례에 걸쳐서 편지도 보내고, 즉 특권 폐지에 동의해 줄 것을 요청하는, 그런데 안 합니다. 이 300명쯤이 되니까, 즉 국회의원이 300명쯤 되니까 뭐 나만 뭐 문제가 되느냐 이래가지고 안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금년 4월 10일에 이 총선거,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데 이 국회의원 선거에 특권 폐지를 사명으로 하는 국회의원을 우리가 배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이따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특권 폐지를 사명으로 하는 국회의원을 한 5명만 배출을 하면 이 사람들이 관련 법 개정과 관계없이 앞장서서 실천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그 국회의원 한 달 월급이 한 1,300만 원 되는데 특권 폐지당 출신 국회의원은 한 달에 근로자 평균임금 400만 원만 딱 받습니다. 그리고 보좌진도 정규 보좌진이 7명이고 또 인턴까지 보태면 9명인데 특권 폐지당 출신 국회의원은 3사람만 딱 쓰고 그 다음에 나머지 다 돌려보내버립니다. 그 다음에 불체포 특권이나 면책 특권은 행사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을 등원과 더불어 그걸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후원금을요, 굉장히 불법적인 요소도 있는데 그 1년에 1억 5천만 원인데 선거가 있는 해에는 3억 원까지 받습니다. 사실상 선거가요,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거의 매년 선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들은 연봉은 책정된 연봉은 1억 5천 한 500만 원 정도 되지만 후원금까지 보태면요, 연간 5억 원의 수익을 사실상 자기 멋대로 씁니다. 그래서 이런 특권 폐지를 법이 개정돼야 되지만 특권 폐지당 출신 국회의원은 법 개정 전에 스스로 실천함으로써 다른 국회의원들도 따라오지 않을 수 없도록 우리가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려고 그러면 어찌 되느냐? 특권 폐지당을 만들어야 되고 이 특권 폐지당이 상당히 국민적인 지지를 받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신문에 광고도 냈습니다만 100만 명이 특권 폐지당의 당원으로 가입하면 국회의원 특권 폐지는 됩니다. 이런 광고를 제가 냈습니다. 제가 그래서 좀 광고 말씀 좀 드려야 되겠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진짜요, 이 특권이 폐지돼야 됩니다. 국회의원의 특권을 폐지해야 되는 것은 이 사람들이 돈, 월급도 너무 많이 받고 뭐 보좌진들 너무 많이 쓰고 또 후원금 받아가지고 흥청망청 뭐 현수막 달기가 바빠가지고 공회를 만들어내고 또 공천 받을 때 시의원, 구의원 뭐 이런 거 공천 받을 때 헌금 받아 묵고 이런 것이 배가 아파서가 아니라 이 사람들이 특권을 누리면 누릴수록 국민은 안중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 특권을 폐지해야 된다고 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누리는 부당한 특권이 배가 아파서가 아니라 이 사람들이 특권을 누릴 수 없도록 만들어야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 특권 폐지당 만든 이번 기회에 또 우리 또 마침 또 박찬종 대표님도 우리 고문으로 또 얼마나 정말 깨끗한 분입니까? 또 저 장기표도 정말 자신 있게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나서서 할 때 이때 정말로 특권 폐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당원으로 가입하셔야 되는데 당원 가입이요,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 내가 그래서 몇 가지 방안을 좀 말씀드릴 테니까 이렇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종이로 이렇게 입당 원서에 쓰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뭐 사무실에 오시든지 또는 저희가 이 지방 그 본부에다가 뭐 어떻게 직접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건 쉽지가 않습니다.
그게 아니고 온라인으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하는가 하면 네이버에다가 저 검색창에다가 특권 폐지당 당원 가입, 그 특권 폐지당 당원 가입이라고 치면 그게 네이버에 당원 가입할 수 있는 그게 나옵니다. 또 그게 나오고 또 QR코드도 나옵니다. 오늘 조선일보에 광고에 보면 100만 당원이 가입되면 국회의원 특권 폐지됩니다. 근데 그 오른쪽에 보면 QR코드가 있습니다. 그 QR코드를 여기 찍는 거 있지 않습니까? 카메라로, 즉 휴대전화기로 그 사진 찍는 걸로 딱 찍으면 그거 나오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가면 온라인으로 하는 그 말하자면 포맷도 있고 양식도 있고 또 온라인으로 하는 것도 있는데 온라인으로 하는 거는 여러 가지 여러 군데 있어요. 잘 안 될 때는 PC 버전이라고 그 밑에 고 있는데 어쨌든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검색창에, 즉 네이버 검색창에 특권 폐지당 당원 가입 요거를 치면 그거 쫙 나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당원 가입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보통요, 다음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유, 나는 뭐 당원 같은 건 안 한다. 난 정치에는 관여하지 않는다. 난 평생 나는 당원으로 가입한 일은 없다. 이래가지고 가입을 안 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요, 나라의 주인이 될까 어렵습니다. 다 그래 하면요, 누가 이거 특권 폐지합니까? 오늘 우리 저 박찬종TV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정말로 꼭요, 진짜 특권 폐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이걸 특권 폐지의 당원으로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혹 연세 든 분들은 이걸 잘 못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 옆에 그 집안의 자녀들이나 또는 옆집 사람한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특권 폐지당 당원 가입 이거 치면 그 양식이 다 나오거든요. 다른 방식도 있는데 내가 가장 쉬운 걸 말씀드립니다. 이래가지고 당원으로 가입해 주시면 특권 폐지가 됩니다. 그 다음에 내년 우리가요, 이걸 내걸면 앞으로요, 특권 폐지당이 곧 창당이 되면 전국에다가요, 국회의원 특권 폐지 국민의 명령이다, 특권 폐지 이래가지고요, 전국에다가 우리가 현수막도 걸고 그럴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내년 4월 총선은 특권 폐지가 가장 중요한 이슈가 돼가지고 내년 4월 총선 이후에는 특권 폐지가 됩니다. 아무쪼록 당원으로 좀 많이 가입해 주시고, 그리고 또 오늘 광고에 보면 후원 계좌도 있는데 또 후원도 좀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제 말씀이 길었습니다.
아니, 길지 않았어요. 더 말씀하셔도 되는데, 좌우간 국회의원들에게 주어진 특권, 우리가 흔히 특권이라 그러면 불체포 특권이나 면책 특권만을 생각하기 쉬운데, 국가 예산으로 지원되는 거 합법적으로 그것만 이 4년 동안에 한 55억 정도 계산이 나와요.
예.
그 의원회관 그 사용 그 권리를 돈으로 환산하고 이러면, 그러니까 장 대표가 최근에 주장하고 있는 것처럼 현금으로만 국회의원 한 사람에게 연봉이 실제로는 5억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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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억 원.
5억.
예.
그리고 이 모든 계산은 합법적인 걸 전제로 했는데 뒤로 더 생기는 돈이 많아요.
예. 예.
뒤로 관행적으로 생기는 돈들이 이게 국정감사 때가 이 장날이야, 장날.
예. 예.
거기에 증인 채택 여부를 두고 대기업 총수를 부르느냐 마느냐 갖고 흥정을 해요.
예. 예.
그러니까 실제로는 국회의원이 그 가난한 사람이 4년 동안 국회의원이 되면 부자가 되게 돼 있어. 부자.
그 한 예를 제가 말씀드리면요. 후원금은 그래도요, 개인 상한이 500만 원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출판기념회라는, 요즘 막 국회의원 출마할 사람들 전부 다 출판기념회 합니다. 출판기념회는요, 액수 제한이 없습니다. 액수 제한이. 뭐 100만 원 하든지 200만 원, 얼마나 했는지 알 수도 없습니다. 알 수도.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래가지고요, 한 몇 년 전에 노영민이라고 그 청와대 그 비서실장 한 친구는 출판기념회 안에다가 그 전자계산기, 뭐, 현금제 카드 단말기를 갖다 놔놓고 <laughs> 카드로 그냥 돈을 때려 받았습니다.
현금,
거기다가 또 노웅래 의원이라고 있잖아요. 노웅래 의원, 그 6천만 원 뇌물 받았다 그래가지고 재판받고 있는 사람. 이 사람요, 장롱 안에 현금 3억 원이 들어있었어요. 이 돈이 어디서 나왔냐? 출판기념회 때 나왔다 그랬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 국회의원들이 하는 거는요, 누구도 시비를 안 겁니다. 왜? 국가기관에서는 다 자기네들이 감시를 받아야 될 위치에 있으니까 말 안 하고, 또 지식인들이나 국민들은 또 국회의원들한테 백 써야 될 일이 또 많이 있어서 또 제대로 감시를 안 합니다. 이 나라가요, 완전히 그냥 범죄공화국, 부패공화국입니다. 이거를 척결을 하려 그러면 국회의원 특권 폐지부터 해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다시 한번 특권 폐지당에 100만 명이 가입하면요, 특권 폐지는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출판기념회는 그 범죄 창구지요.
예.
뇌물 창구입니다.
예.
출판기념회. 지금 21대 국회인데 20대 국회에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는데, 의원회관에서 <clears throat> 중앙정부 산하기관을 상대로 한 출판기념회를 한번 하고, 그리고 또 지역구에서 또 해.
예.
지역구에서 하게 되면 그게 지방 자치단체의 시의원, 구의원, 군의원 요 사람들을 앞제비로 세워가 거기서 유력자들 또 돈을 훔치게 해요.
예. 예.
그 이중으로 먹는 거예요.
그것도 말씀 난 김에요.
그 지방의원들은요, 지방의원들, 시의원, 구의원, 이제 저기는 이제 군의원도 있는데 지방에 가면 이 사람들은요, 국회의원 비서 비슷합니다. 국회의원 비서. 그 다음에 국회의원 돈 창구입니다. 공천 받을 때 공공연하게요, 돈 안 갖다 주면 공천 안 됩니다. 뭐 박찬 뭔가 하는 사람은 구속됐다가 선거 때, 지방선거 때 나와가지고 또 다시 한 번 또 훑어갔다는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국회의원들은요, 평소에는 보통 지구당 위원장들은 사무실이 없습니다. 지구당 사무실을 사실상 국회의원들은 국회의원 사무소라는 이름으로 다 지구당에다 설치해 놓고 있습니다. 이런 불법적인 공공연한 말하자면 이 특혜, 불평등, 불공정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도 이것을 나라의 주인이 바꾸어내지 못한다면 이 책임을요, 국민이 져야 됩니다. 국민이. 시청자 여러분, 나라의 주인 국민이 가만히 있어도 주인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무쪼록 정말로 주인답게 이 공복, 공자, 공적인 복자는 종복자입니다. 종자. 영어로는 public servant입니다. 공적인 종에 해당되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상전으로 되어 있는 것을 그대로 둔다면 국민들이요, 진짜 사람 취급 못 받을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정말로 특권 폐지하도록 하십시다. 제 말씀이 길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여야 간의 당선 안정 지역에 국회의원 이 후보 희망자들이 몰리는 이유가 특권과 특혜 때문이야.
예, 특권 때문에. 예, 예,
이거 하면 부자 된다, 편하게 산다, 떵떵거리고 산다. 이것 때문에 그 국회가 본연의 임무를 근원적으로 수행 못하는 이유도 따지고 들어보면 이놈은 특권과 특혜 때문이다.
예.
그러니까 국민이 정신 차려야 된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예, 예.
예.
그 오늘 장 대표 그렇게 그 부분 말씀하셨고, 그 두 번째 화두는 이제 지금 그 국민의힘당이 대통령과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언론에는 충돌했다, 뭐 이런 보도가 있고, 굉장히 우려할 사태인데, 이 사태를 장 대표는 어떻게 보시고 어떤 해결 방법으로 임해야 될 것인가. 특권 폐지당 운동을 하지만은 그 집권 여당 걱정도 우리가 해줘야 될 테니까.
예. 그럼, 예.
그거 말씀하시죠.
예. <clears throat> 그 방금 우리 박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미 대통령과 또 집권 여당의 사실상 대표입니다. 비상대책위원장도 당 대표거든요. 이렇게 뭐 충돌이라 그럴까, 뭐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뭐 누구나 갈등할 수 있죠. 있는데 이것을 국민들한테 그대로 드러내 보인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옳고 그른 걸 따라서 국민에 대한 예의도 아닙니다.
정말로 예의가 아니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국민의당 대표, 즉 비상대책위원장을 맡는 것을 다들 환영했습니다. 왜 환영했냐면 한동훈 위원장의 능력보담도 오히려 다 이 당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좀 할 말을 제대로 못하니까, 특히 선소리를 제대로 못하니까 한동훈 장관은 윤석열 대통령하고 굉장히 가까운 사이니까 무슨 말이라도 할 수 있지 않겠냐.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비상대책위원장을 맡는 것이 좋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또 그렇게 생각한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많고 적고 간에 그게 상식 아닙니까? 가까운 사이 아닙니까? 그런 그 두 분이 그 갈등하는 것 자체도 문제가 있지만 그걸 또 국민들에게 드러내 보인 것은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즉 문제가 있으면요, 얼마든지 그 만나서 잘 해결을 해서 국민들에게 볼썽사나운 모습을 보이지 않는 것이 옳지요. 그런데 이 문제와 관련해서 저는 정말 윤석열 대통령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이관섭 씨라는 분, 저는 잘 모르는 사람인데 그 사람을 뭐 정책실장으로 했다 불과 며칠 만에 뭐 또 비서실장으로 했다 해가지고 좀 그 문제로 좀 지적된 일인데 제가 봐도 좀 그렇습니다. 그 청와대 안에 있는 사람을 그 인사를요, 불과 며칠 후에 자리 바뀔 거를 모르고 인사하면 됩니까? 이런 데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반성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문제보담도 이 비서실장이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만나가지고 대통령이 당신 물러나라 한다, 사퇴하라 한다라고 말한 게 사실이에요. 말했다고 밝히지 않았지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걸 밝힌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아마 저는 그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화를 내서 한동훈 이거 그만두라 하라고 말이야. 당신이 그렇게 저는 이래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그렇게 한다고 했어요. 비서실장이 곧이곧대로 한동훈 위원장 보자 그래가지고 대통령이 당신 물러가라 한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까? 이 사람 비서실장 자격이 있어요? 아니, 대통령이 막 화를 내서 그러면은 대통령이 뭐 조금만 좀 한번 저도 한번 생각해 볼 테니까 좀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또 만약에 또 그래 했을 때 그 다음 사태가 어떻게 전개되겠느냐, 이런 것도 좀요, 대통령하고도 의논을 해야 되지만 청와대 대통령실 참모들하고도 의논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뭐 대통령한테 건의하는 그런 비서실장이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도대체 비서실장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화내가지고 저 그만두라 카라 한다고 해서 쪼르르 가가지고 그만두라고 전달해가지고 이런 일파만파를 벌리는 사람, 윤 대통령, 이런 사람이 비서실장 해가지고 이 나라 잘 되겠어요? 이 책임이 이관섭 씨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윤석열 대통령에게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니까 비서실장 임명한 것 같은데, 이런 사람 비서실장 임명하면 국정 운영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이 점을 꼭 저는 지적하고 싶고, 그 다음에 뭐 누구 제가 비난할 일은 아닌데, 한동훈 장관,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대통령이 그럼 그런다고 해서 그거를 기분 나빠가지고 뭐 내 임기는 총선 끝날 때까지다, 끝난 다음에도 뭐 계속되는 줄로 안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바로 전화해야죠. 윤석열 대통령한테. 아, 왜 그저 대통령, 뭐 대통령이라 하는지 형님이라 하는지, 그 뭐 가지고 뭐 못마땅해서 저보고 그만두라 했습니까? 해가지고 거기서 원만하게 풀어야 되지. 그 두 사람 사이가 거래가 되겠어요? 본래 인간적인 관계가 돈독하지 않다 하더라도 대통령과 집권여당의 대표는 그걸 잘 조율할 수 있어야 되지, 그걸 밖에다가 대고 때려 말을 하는 거, 그거 옳지 않습니다. 그것도 저는 이해합니다. 누구나 다요. 사람은 감정이 있고 화를 낼 수가 있는데, 지금이라도 저는 그런 점에 대해서 반성하면서 이 수습책을 저는 모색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장기표 대표의 이런 나라 전체를 걱정하는 충언인데 이걸 윤석열 대통령과 용산의 비서실장 등에게 이 말을 꼭 좀 누군가 전해주기를 나는 바랍니다. 장 대표 이런 충정 어린 말을 그 동시에 한동훈 위원장에게도 이게 전해져야 되는데, 이 기본은 윤 대통령의 그 스타일, 그 통치 방식, 행태가 기본적으로 이 문제로 자리하고 있어. 거기에다가 한동훈 위원장도 지금 장 대표 말한 대로 좀 거칠게 대응했는데 기본적으로는 대통령이 문제라.
예.
그러니까 이런 걸 생각하더라도
그래서 제가요, 이런 상황에서 제 나름대로 우리 박 대표님께 또 말씀드리는 의미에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이거는 여당, 뭐 국민의힘 당, 뭐 이런 당의 문제가 아니고 이 나라의 문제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요, 이게 원만하게 조기에 이게 수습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한동훈 위원장이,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누구나요, 화날 수 있습니다. 또 화날 때는 또 화난 대로 해야지, 안 하면 그 병나지 않습니까? 했다 하더라도 지금쯤은 여러 가지 우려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어젯밤에 일부러 좀 유튜브를 좀 들어봤는데 이른바 이 보수진영 유튜브들이요, 특히 그 서종욱 변호사 같은 사람은 거의 울면서 말하는 것 같습니다. 난 그래서 야, 저는 사실 생각은 조금은 다르지만 야, 참 저 사람 정말 나라를 생각하는 우국충정이 뜨겁고, 그리고 윤 대통령에 대한 한동훈 그 위원장에 대한 그런 또 이 애정도 신뢰도 굉장히 크구나. 저렇게나 간절하게 요청하는데 정말 윤 대통령이나 한동훈 위원장이 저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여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도 제가 했습니다만, 즉 이만큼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위원장은 더 늦추지 말고 윤 대통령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대통령님 한번 만나 뵙시다. 나한테 기분이 나빴어요. 어? 그러면 해명도 좀 하고, 이거 다 내가 잘 되자고 한 거요. 어? 그 김경률이도 뭐 좀 말은 과하게 했지만은 또 뭐 그런 사람도 또 있는 거 아니에요. 등등 해명을 해서 원만하게 해야 됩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그래 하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큰 문제가 생겼을 때는 대통령이 직접 한동훈 위원장한테 전화해가지고 이 사람아 그래 하면 되느냐? 어? 그 그래 되면 당신 생각에는 그것이 다 저 최고위원인가 뭐 비대위에서 의논해서 그렇다 그러지만 남들이 볼 때는 그걸 사천으로, 사천 즉 그 한동훈 위원장이 김경률 씨를 비대위원을 마포을에 출마시키려고 한 거, 즉 시스템 공천이 아니고 그냥 막 니네 꽂은 것처럼 이른바 전략 공천인 것처럼 비치지 않느냐. 그래서 내가 화를 좀 냈다. 이래가지고 뭔가 수습의 실마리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거요. 아이고, 뭐든지 사람이 살다 보면 사고가 날 수가 있죠. 문제는 뭐냐? 그 사고가 난 것을 전화위복할 수 있는 것이 진짜 능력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우리 박찬종 대표님 모시고 이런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저도 이런 말을 좀 공개적으로 할 수 있는데, 이러한 사건을 전화위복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대통령 비서실에서 좀 짜보기를 바라고, 또 윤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은 좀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전화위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장 대표 말씀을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마 100% 이해하시리라 생각하고, 이런 건의와 의견들이 용산이나 한동훈 위원장에게 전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